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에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그 배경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예수님께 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십계명을 예로 드시면서 계명들을 잘 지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가 자기는 십계명을 잘 지켜왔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젊은이에게 가서 가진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젊은이는 슬퍼하면서 떠나갔습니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십계명은 충실히 지켜왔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던 많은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든 부자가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 부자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꼭 부유한 사람만이 아니라 가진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통칭해서 표현하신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우리가 우리 주위의 가장 작은 이들에게 해준 것이 바로 예수님께 해준 것이고, 가장 작은 이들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바로 예수님께 해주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장 작은 이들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은 사람들은 영원한 벌을 받는 곳으로 가고, 가장 작은 이들에게 무언가를 베풀어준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곳으로 갈 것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존 헨리 뉴먼 추기경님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부가 가장 큰 우상입니다. 군중이, 인간 대중 전체가 부를 본능적으로 섬깁니다. 사람들은 재산으로 행복을 재고 또 재산으로 명예를 저울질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재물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물은 오늘날 하나의 우상입니다. 이 시대를 정확히 진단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부와 재물을 본능적으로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다른 우상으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풍요로운 재산에서 위안을 얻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지상의 나라를 찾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므로 행복합니다.